I'm not afraid of losing what I found. If all the falling pieces hit the ground, and I see it in your eyes, my lover and my bride. Our love's a steady tide.
황금과 같은 일요일 아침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천진난만한 성격을 가진 스물다섯 살 소녀가 있었습니다.
곧 계란 한 판을 앞둔 천진난만한 청년이 있었습니다.
첫 만남에 꽃을 사다 준 남편의 모습에 호감이 갔습니다.
첫 만남에 술 한잔 못한다는 아내가 술자리에서 세 병을 먹는 모습을 보고 호감이 갔습니다.
세 번을 고백을 하는 남편의 끈기 있는 모습에 아, 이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.
세 번이나 거절하는 아내의 모습에 아, 어지럽다 생각했습니다.
그렇게 우리 두 사람은 수많은 다름 사이에서 같음을 찾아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소중한 분들을 모신 오늘 이 자리에서 나 이현진은 당신에게 약속합니다.
나 유현준은 아내가 화가 났을 때는 이유를 모르겠어도 잘못했다고 싹싹 빌겠습니다.
<laughs> 남편의 배려심에 감사하며 한 두 번 정도의 화를 풀도록 하겠습니다.
인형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기념일마다 하나씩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
맥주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맛있는 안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이쁘게 키우겠습니다. 외모는 와이프를 닮고 성격은 와이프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.
키는 남편을 닮을 수 있도록 꼭 기도해주세요. 애정이 누구보다 넘치는 부모 곁에서 사랑을 듬뿍 받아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.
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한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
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인 것에 감사하며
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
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.
늘 서로가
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
신랑 유현준,
신부 이현지.
And I lay down everything, every part of me, I'm yours. Oh, through everything, here we stand, hand in hand, I'm yours. Oh, and I lay down everything, every part of me, I'm yours.